안녕하세요. 산부인과 김미란 교수입니다. 오늘은 제7강 가임력에 영향을 주는 여성질환 자궁내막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궁내막증이 뭔가요? 자궁내막증은 왜 생기나요? 또 자궁내막증 치료는 언제 어떻게 받아야 하나요? 자궁내막증은 재발하나요? 이게 제가 외래에서 환자분들에게 자주 듣는 질문입니다. 오늘은 그 질문에 대한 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궁내막증의 정의는 자궁의 내막 조직, 즉 선하고 기질, 그러니까 이게 내막 조직인 거거든요. 이게 자궁 안에 있어야 되는데 바깥에 존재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네, 자궁 내막이라는 것은 자궁 안쪽을 이렇게 라이닝하는 것이 자궁 내막입니다. 월경 주기에 따라서 증식이 됐다가 탈락이 됐다는 것을 반복하는데, 이 자궁 내막 조직이 자궁 바깥에 존재하는 것이 자궁내막증입니다. 원인은 여러 유전적인 요인과 환경적인 요인들이 작용해서 발생하는 복합질환입니다. 어떤 유전자 변이라든지 또 일촌이 자궁내막에 이환된 경우에는 같이 위험도가 한 7배나 증가합니다. 본인이 쌍둥이인 경우에는 발병 위험이 같이 증가합니다. 어떤 특정한 멘델의 유전 법칙이 밝혀져 있지는 않고 여러 다인자 유전으로 생각이 됩니다. 다음은 면역학적인 요인과 염증 반응입니다. 대부분 여성에서는 생리를 할 때 월경혈이 복강내로 역류가 됩니다. 이때 들어온 자궁내막 조직은 무력화되고 파괴되고 없어지는데, 이때 작용하는 면역계에 이상이 생길 경우 자궁내막증이 발생한다는 가설입니다. 자궁내막증 환자의 복강액에서는 면역세포의 숫자가 증가되어 있는데, 이 면역세포가 자궁내막 세포를 제거하기보다는 오히려 자궁내막증 발생을 조장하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복강 내에 대식세포가 증가되었다든지 어떤 사이토카인의 분비가 증가됐다든지 어떤 성장인자들, 혈관 생성인자 등이 증가가 돼 있고, 또 natural killer cell이라고 자연살해세포가 활성이 저하가 됐습니다. 세 번째는 환경적인 요인입니다.
환경 요인의 연관성이 제시가 되고 있고요. 다이옥신 등이 원인이 될 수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위험인자입니다. 난임이 있거나 초경이 빠르거나 월경 주기가 짧으면 역류가 또 더 자주 일어나겠죠. 월경이 과다한다든지 아기를 낳지 않았다든지 뮬러관 기형, 유출로가 막히는 경우에는 더 역류가 많이 일어나겠죠. 그래서 기형이 있다든지 출생 시에 체중이 한 3.1kg 이하로 작았다든지 다태 임신이었다든지 키가 크다든지 다이옥신 등 환경 호르몬 노출되었다든지 또 고지방 다이어트, 적색 고기를 많이 드시는 경우가 위험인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예방 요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아기를 많이 낳으신 분, 또 수유하시는 도중에는 월경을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방 요소가 될 수 있겠고요. 담배 피우시는 분들은 조금 덜 생긴다고 되어 있지만 이것은 담배 때문에 여성 호르몬 농도가 오히려 좀 더 낮기 때문에 발생률이 좀 작다는 것입니다. 자궁내막증을 예방하기 위해서 담배를 피우신다거나 하시면 절대 안 되겠습니다. 마르신 분들에서 자궁내막증이 더 많이 생기기 때문에 체질량 지수가 증가한 경우에는 예방 요소가 되겠습니다. 운동을 잘 하는 경우, 채소 및 과일 섭취를 하는 경우는 예방 요소가 되겠습니다. 자궁내막증의 임상 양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통증은 이제 월경통 있을 수가 있습니다. 월경이 시작되기 전에 시작해서 월경 주기 동안 계속 생리통이 있거나 만성 골반통 또 성교통의 원인이 됩니다. 그런데 자궁내막증이 정말 수수께끼 같다고 생각되는 것이 이 통증이 심한 정도와 자궁내막증이 심한 정도가 일치를 하지를 않습니다. 오히려 초기에 더 많이 아플 수가 있고요. 나중에 3기, 4기에서 많이 진행된 경우에는 또 오히려 통증을 잘 못 느끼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다음은 생식 능력의 저하입니다. 생식 능력이 감소됩니다. 난임 환자에서는 자궁내막증이 한 33% 정도 관찰이 되는데 가임 여성에는 한 4% 정도 관찰이 된다고 하니까 자궁내막증 환자에서는 생식 능력이 저하가 되어 있습니다. 자궁내막증의 병기가 높을수록 자연 임신율이 감소하는 것으로 보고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골반 외에도 자궁내막증이 있을 수가 있어요. 골반 외 부위에 생리 주기에 따라서 통증이 발생하거나 덩이가 만져지는 경우가 있는데 복벽에 있는 경우도 있고요. 또 폐에서 또 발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생리하는 동안에 객혈, 기흉, 혈흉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은 이제 기전을 이게 혈행성이나 이런 쪽으로 자궁내막증이 전파돼서 생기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 대장이나 요관 쪽에 문제가 돼서 생리 주기에 따라서 혈변을 보시거나 어떤 분은 대장 내시경을 해서 자궁내막증을 진단받고 오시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거는 자궁내막증이 대장을 침범해서 그쪽으로 뚫고 나간 것이죠. 그런 경우에는 장절제 수술도 필요할 수 있습니다. 요관이 폐색돼서 또 한쪽 신장의 기능이 감소됐다든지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지금부터 진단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먼저 증상 및 신체 검사입니다. 월경통, 또 성교통, 난임, 만성 골반통이 있는 환자에서 혹시 자궁내막증이 있지 않나 하고 의심을 해봅니다. 골반 내진에서 자궁내막증을 의심할 수 있는 소견은 난소의 덩이가 촉지되거나 통증이 있는 결절이 만져지는 경우, 또 자궁이 또 후굴되고 유착에 의해서 가동성이 저하된 그런 경우를 자궁내막증이 있지 않나라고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초음파 검사를 해보면 난소의 자궁내막종은 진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전형적인 자궁내막종 소견은 균질한 간유리와 같은 에코를 가진 종괴라고 하는데, 간유리가 이렇게 뿌연 유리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여기 보시면 난소에 간유리와 같은 에코를 가진 종괴가 있습니다. 다음에 kissing ovary sign이라는 건데요. 양쪽 난소가 두 개가 붙어서 자궁 후면에 유착되어 있는 모습을 저희가 kissing ovary sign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제 MRI에는 T1 강조 영상, T2 강조 영상이라는 그런 이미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난소에 이렇게 종괴를 보이는 경우 진단할 수 있고, 유착되어 있는 부분을 MRI로 해서 심부 자궁내막증을 진단하는 것입니다. 진단적 복강경 검사입니다. 가장 확실하고 표준화된 진단 방법인데, 배꼽으로 이제 카메라가 들어가 있는 trocar를 뚫고 몇 개의 포트를 이용해서 저희가 골반각 내를 다 관찰을 합니다. 이 오른쪽 사진의 경우에는 자궁내막종으로 난소 등 장 등이 다 이렇게 유착되어 있는 그런 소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자궁내막증이 의심이 되면 꼭 진단적 복강경을 해서 치료하라 이렇게 돼 있는데, 요즘은 좀 바뀌어서 의심이 되고 영상검사에서 자궁내막종 같은 게 있으면 약물 치료가 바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자궁내막증의 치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치료의 원칙은 환자에 따라서 각각 개별을 합니다. 환자의 개인별 증상 및 나이, 또 가임력 보존 여부, 또 재발에 대한 고려, 여러 가지를 고려해서 개별화된 치료를 합니다. 가임 여성의 한 3에서 10%에서 자궁내막증을 보이는데, 치료 후 재발이 잘 되고 또 자궁내막증 자체가 불임의 원인이 되는 경우가 많으니까 또 치료할 때 다시 재발하는 걸 최대한 막으면서 또 동시에 난소 기능을 잘 보존하는 방향으로 치료를 결정하게 됩니다. 자궁내막증으로 진단받은 환자가 내가 아무 치료도 하고 싶지 않아요 라고 했을 때 1년 내에 한 30에서 60%가 악화되기 때문에 증상 발현 유무와 상관없이 자궁내막증이 있다 그러면 치료를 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증상이 있는 자궁내막증 환자는 또 수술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약물 치료도 할 수 있고 수술을 할 수도 있고 여러 병합요법을 할 수도 있습니다. 먼저 수술적 치료입니다. 자궁내막증 병변하고 또 유착 같은 걸 완벽하게 제거하고 정상 해부학적 구조를 회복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개복수술보다는 복강경 수술을 선호를 하는데 두 수술 모두 효과적이지만 복강경 수술의 장점은 빠른 회복, 또 미용적인 측면, 또 수술 후에 통증도 덜하고 또 수술 후에 유착도 덜하기 때문에 복강경 수술을 더 선호를 합니다. 난소의 자궁내막종 수술 방법은 내막종을 절제를 한다, 또는 그냥 배액을 한다, 아니면 내막종을 전기 소작을 한다. 그렇지만 이 두 배액이나 전기 소작의 방법보다는 자궁내막종을 절제를 하는 것을 더 추천을 합니다. 전기 소작이나 낭종을 절제하는 모두 난소 기능에 대한 감소의 위험성은 있습니다. 전기 소작은 난소 표면에 열 손상을 줄 수도 있고요. 낭종 절제술을 하는 것 자체에도 난소 기능이 감소될 수가 있거든요. 유럽 생식의학회에서는 전기 소작보다는 낭종 절제 수술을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술을 할 때는 조심스럽게 자궁내막증을 제거를 하면서 난소의 기능도 잘 유지되는 방향으로 수술을 해야 되겠습니다. 난임 환자에게서 자궁내막증에 대한 수술은 생식기관에 변형이 있는 경우에는 필수적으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니면 바로 시험관아기를 한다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중증도의 경우에는 수술한 다음에 임신 성공률이 한 60%, 중증인 경우에는 한 35%이기 때문에 너무 중증이고 환자의 나이가 많고 임신이 급한 경우에는 저희는 시험관아기 쪽을 더 권하게 됩니다. 심부 자궁내막증 수술입니다. 심부 자궁내막증이라는 것은 깊이 들어가 있다는 겁니다. 보통 이제 복막에서 5mm 이상 깊이 들어간 경우를 심부 자궁내막증이라고 하는데 대체적으로 여러 부위에 발생을 합니다. 좀 수술이 어렵고 위험도가 높을 수 있고 직장이나 또 방광 쪽이 같이 다 자궁내막증이 있다면 협진해서 다학적 진료를 할 수 있습니다. 수술 전에 한 3개월 코스의 약물 치료를 할 수도 있다고는 합니다. 복막의 자궁내막증은 복강경으로 자궁내막증을 제거를 하거나 이거는 이제 전기 소작을 하거나 또 유착이 있으면 유착 박리술을 하게 됩니다. 복강경 수술만으로도 한 30에서 70%에서 통증 호전의 효과가 있습니다. 아기를 다 낳으시고 자궁내막증이 굉장히 심한 경우에는 이제 근치적 수술을 한다고 하는데, 근치적 수술은 자궁을 절제하고 양쪽 난소 나팔관 다 절제하는 경우입니다. 폐경을 앞두고 있다든지 더 이상 임신 계획이 없는 재발성 자궁내막증 환자에서 근치적 수술을 할 수 있습니다. 수술 후 이제 난소를 다 제거를 했기 때문에 여성 호르몬이 없어서 폐경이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호르몬 치료를 필요하면 할 수가 있습니다. 유럽 생식의학회에서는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폐경학회에서도 수술적으로 폐경이 된 여성들은 다른 사람들이 자연 폐경이 된 나이가 한 50 정도 되거든요. 그때까지 호르몬 치료를 하는데 자궁내막증으로 자궁절제 수술을 받은 환자는 에스트로겐과 프로게스테론 병합요법 또는 티볼론을 이용해서 해야 됩니다. 자궁이 없는 경우는 보통 에스트로겐만 사용을 하거든요. 그 다음은 약물 치료입니다. 확증이 되기 전에 자궁내막증의 통증에 대해서 약물 치료를 좀 할 수가 있는데, 경험적으로 진통제, 비스테로이드성 소염 진통제는 이제 생리통에 쓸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위장장애가 없는 콕스2 억제제, 또 프로게스틴 제제, 복합 경구 피임제를 쓸 수가 있고요. 그 다음은 이제 확진이 됐다라고 하면은 저희가 쓸 수 있는 약은 첫 번째 복합 경구 피임제입니다. 주기적으로 쓸 수도 있고 연속적으로 쓸 수가 있는데, 자궁내막증 환자인 경우에는 연속적으로 쓰는 것을 더 권하거든요. 연속적으로 쓰면은 생리를 안 하게 됩니다. 생리를 안 하는 것이 자궁내막증이 더 진행되는 것을 막거든요. 그런데 이제 경구용 피임제를 이용한 약물 치료가 궁극적인 치료를 제공한다는 확증은 좀 별로 없고, 경험적으로 경구용 피임제를 연속적인 요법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프로게스틴 제제입니다. 자궁내막증 이제 치료제인 이제 디에노게스트라든지 초산 메드록시 프로제스테론 아세테이트라든지 이런 약들을 쓰는데, 지속적인 항에스트로겐 작용에 의해서 자궁 내막 조직이 얇아지는 것을 이용해서 가성 임신 상태로 유지를 함으로써 약물 치료의 효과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 다음은 초산 메드록시 프로제스테론인데, 이것은 이제 주사제입니다. 자궁내막증 통증 치료에 있어서 효과적이고, 그런데 이제 무월경과 무배란을 일으키는 작용이 강해서 치료 중단 후에 배란이 재개되는데 시간이 좀 많이 소요되니까 난임 여성에서는 별로 사용을 하고 있지는 않고, 이거를 장기간 사용했을 때 또 골다공증의 우려가 있습니다. 자궁 내 프로제스테론, 레보노르게스트렐 자궁 내 장치인데, 이것은 이제 자궁 내 장치를 넣는 거기 때문에 임신을 하시려는 분들은 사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하루에 20마이크로그램의 레보노르게스트렐이 자궁 내에서 방출이 되는 것입니다. 자궁 내 시스템인데 자궁 안에다가 자궁 내 장치를 넣으면 이 안에서만 작용을 합니다. 이 안에 있는 농도가, 호르몬의 농도가 혈중 농도의 한 1000배 정도 작용을 하기 때문에 국소적인 치료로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복막과 자궁질의 자궁내막증에도 통증 감소에 효과가 있습니다. 다음은 생식샘 자극 호르몬, 방출 호르몬 작용제입니다. 생식샘 자극 호르몬, 방출 호르몬 수용체의 하향 조절에 의해서 처음에 이 호르몬을 주면 여성 호르몬이 이렇게 올라갔다가 그 다음에는 낮게 유지되는 그런 기전을 이용하는 것인데, 결국은 폐경 정도의 낮은 여성 호르몬 상태를 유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보통 한 3에서 6개월 정도 사용하고 부작용으로는 폐경 증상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저용량 여성 호르몬을 같이 보충하는 add-back 치료를 시행을 할 수 있습니다. 수술한 다음에 자궁내막증이 재발을 하나요? 라고 물으시는데요. 수술 이후에 여기 보면은 X축은 수술 후에 이제 달수입니다. 재발률은 보통은 한 1년에 10%, 2년이면 20%, 5년에 한 50% 정도 재발을 하는 재발률이 굉장히 높은 질환이 자궁내막증입니다. 그래서 자궁내막증은 수술을 한 다음에 장기적으로 치료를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수술 후 최소한 18에서 24개월까지는 장기 호르몬 치료로 생리를 좀 안 하게 하는 그런 2차 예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난소 기능 억제 및 월경의 억제가 새로운 병변의 진행을 예방을 합니다. 제가 유럽의 학회에 갔더니 자궁내막증 환자들은 생리를 안 해야 된다 이렇게 하시면서 이렇게 자전거 타는 여성의 모습을 보여주셔서 제가 굉장히 감명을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 여성들은 생리를 안 하는 거를 굉장히 두려워해요. 내가 생리를 꼭 해야 될 텐데. 그런데 자궁내막증 환자는 치료를 위해서 또 재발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생리를 안 하는 식으로 치료를 해야 됩니다. 자궁내막증은 가임기 여성에서 골반통과 난임을 유발하는 진행성 질환입니다. 개인마다 증상의 차이가 크고 또 조기 진단이 어려워서 진단이 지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높은 재발률과 재수술 위험이 있습니다. 조기 진단과 장기적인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